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권세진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최우석 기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자유한국당의 여의도 연구원장이죠. 성동규 교수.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분에 대해서 잘 알아볼 텐데요. 이분에 대한 기사를 이제 월간조선의 정치통, 정치 전문 기자, 그리고 권세진 기자가 십이월 십칠일 나올 신년호에 이분에 대한 기사를 썼습니다. 이 그 기사와 관련해서 이 성동규 교수가 과연 어떤 사람인지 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 분이 이제 이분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당내에서도 그런 기사도 한번 나왔어요.
네.
누구세요? 이제 당내에서 지금 잘 모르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총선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총선 바로 앞둔 상황에서 김세연 여의도 연구원장이 밀려나, 뭐 사실상 본인이 불출마한 선언을 하면서 사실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네.
내가 총선 때까지 할 일은 다 하겠다.
할인하겠다 얘기했죠.
분명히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밀려났단 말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올 것이냐. 여태까지 여의도 연구원장은 당대표와, 당대표가 여의도 연구원의 이사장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긴밀한 관계, 좀 총선 앞두고 여론조사도 열심히 해야 되니까 옛날에 이제 김기춘 전 비서실장이 여의도 연구원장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박근혜 당대표 때. 이런 식으로 좀 호흡을 맞춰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호흡을 맞출 것이다.
네. 네.
그렇게 생각은 했죠, 다들. 근데 보통 이제 뭐 초, 초선, 재선 이런 국회의원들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현역이 들어왔죠. 현역이.
예, 현역 의원이 이걸 맡고 있어야 사실 좀 할 수가 있는데 갑자기 중앙대 교수, 그리고 이분이 정치학과나 뭐 이런 곳이 아니에요.
예. 네. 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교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내에서도 잘 아는 사람이 별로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오, 네. 네.
정치에 대해서 보통 이제 분석하고 좀 가까운 교수들은 대부분 당에서 다 아는데 이분은 누군지 전혀 모르겠다는 반응이 좀 너무 나왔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분이 어떤 분인지를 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죠.
예.
여의도 연구원이 예전에 여의도 연구소, 그러니까 싱크탱크.
예. 네.
근데 이 여의도 연구원이라는 데가 총선을 앞두고는 왜 중요하냐면 여론조사를 담당을 하잖아요.
그렇죠. 여론조사에서 계속 또 문제가 됐었던 거는 여론조사를 이제 조작, 조작까지는 아닌데 이 보고를 어떻게 당대표나 최고위원회의에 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이제 전략을 짜는 게 달라질 수도 있고, 그리고 여론조사를 하면은 당연히 공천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 당연히 미치죠. 당연히 미치죠.
이것 때문에 이 소장을 누가 하느냐, 물론 중립적인 사람이 하면 제일 좋겠지만 이걸 누가 하느냐에 전부 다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럼 보면은 이 성동규 여의도 연구원장 이분은 누구 사람입니까?
아, 뭐 누구 사람이라고 이제 지금 말씀, 뭐 누가 봐도 지금 황교안 계가 아니겠느냐라는 의혹은 계속 나오는 상태인데, 예, 근데 정확하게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정치권에서 누구의 사람이냐라고 묻는다면 이분은 서청원계입니다.
예. 예, 추측이 가능하죠. 예.
서청원 의원, 지금 그 한국당에서는 최다선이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친박의 핵심적인 인물이고, 예, 예.
그 지금 한국당은 아니고 아마 탈당을 했기 때문에 무소속으로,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탈당에 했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친박연대도 만들고, 예, 사 년 전 총선에서도 이제 친박의 핵심으로서 공천에 관여를 했던 인물입니다.
아예 별 말씀을. 음, 네. 네.
예,
아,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서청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친박의 거의 최고봉, 거의 친박의 형님, 친, 친박계 최고 형님.
예, 예. <laughs> 제일, 크- 제일 큰 형님. 예,
그런데 이게 보니까 이 성교, 그러니까 서청원 의원이 이제 사실 중앙대학교 출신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제가 알기로도 이 성동규 이 중앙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교수도 중앙대 출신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두 분의 관계가 이제 어떻게 됐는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네. 요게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오늘 방송 중에.
예, 이 성동규 교수는 이제 학부도 중앙대 신문방송학과를 나왔고 그 대학원을 졸업했고 영국에서 학위를 받아와서 모교 교수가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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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언제 서청원 의원과 여- 인연을 맺었냐 하면은 서청원 의원이 이천팔 년에 이게 총선 공천 문제 때문에 탈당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탈당했죠.
탈당해서 만든 게 친박연대죠. 이게 정말 우리 정치사에 전무후무한 이런 당명을 가지고 있는 당이 나왔는데, 예, 예, 이렇게 이름을 넣은 당은 처음, 나중에는 이제 미래희망연대로 이름을 바꿨지만, 이, 이 정당도 정당 아닙니까?
친박연대죠. 친박연대죠. 그죠. 특정인을 이름 당에 넣은, 예. 네.
그때 비례대표도 꽤 많이 받았고, 예, 싱크탱크가 있어요.
아, 그렇죠. 아, 꽤 많이 받았죠. 네.
싱크탱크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때 이 이름이 미래전략개발연구소입니다.
네. 어.
미래전략개발연구소를 이천팔 년에 그때 이제 국회에서 만들면서 이제 창립식도 하고, 그때 이제 이사장이 서청원 의원이었고, 근데 성동규 교수가 이때 소장이었던 거는 아니에요.
네. 네.
이때는 국회의원들, 그러니까 엄호성 전 의원이 소장을 맡았습니다.
어, 네. 음.
그랬는데 이제 이후로 그러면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이제 그 내용들이 그때 했던 내용들은 주로 그런 거예요.
네.
여성 대통령에 대한 뭐 이런 그런 연구 활동을 많이 했고 박근혜 대통령을 대, 아, 박근혜 전 대, 대표를 대통령으로 만들자, 이게 목적이었던 정책 연구소인 거예요.
음. 네. 대통령으로. 네. 음.
그래서 이제 이천팔 년 이후로 이제 친박연대가 뭐 나름 성공을 하고 나중에는 이제 결국 한국당하고 합치지 않아, 지금의 한국당하고 이제 합치게 됐는데 그 전, 그 후에도 계속 이 연구소는 명맥을 유지했어요.
아. 그렇죠. 합치죠. 예. 네.
그러니까 서청원 의원의 이제 거의 어떻게 보면 개인 연구소 같은 식으로 명목이 유지가 됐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이 년 총선, 아, 대선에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이 되잖아요.
아. 음. 네. 네.
이제 그 앞에 이 박근혜 대통령의 당선을 위해서 이 정부의 과제는 무엇이 돼야 될 것인가.
어.
그리고 당선된 후에도 박근혜 정부 성공을 위한 국정 과제, 통일 준비는 어떻게 할 것인가, 통일 외교의 방향, 이런 연구, 이런 이제 보고서들을 연구소가 계속 내놓습니다.
네. 어. 네.
이제 이 과정에 계속 성동규 교수가 소장을 맡으면서 해왔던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이, 그러니까 이 서청원 계이면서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계속 뛰어왔던 인물인 거죠.
음. 네. 아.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굉장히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아.
근데 이제 성 교수는, 그러니까 서청원 의원이랑 이제 중앙대
네.
네, 선후배겠죠.
이렇게 로 이제 긴밀한 관계였는데 황교안 대표가 사실 당에 들어올 때 자기가 같이 일했던 사람이나 친박계 말고는 이렇게 믿을 사람이 많지 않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 예.
정치권에 몸담지 않은 분이었기 때문에.
거기, 거기다가 이제 교수들도 뭐 법대 교수 말고는 뭐 본인이 이렇게 잘 아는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까지 여기는 뭐 취재로 들은 얘기고 추측도 약간 섞여 있지만 그러면서 이제 성동규 교수가 황교안 대표와 이제 인연을 맺게 됐고 그동 이렇게 보면 한 십 년 가까이 이런 박근혜 대통령을 위한 활동을 해온 거예요, 이분은.
그렇죠. 네. 네. 어. 네. 아, 그렇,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정말로 믿을 만한 사람이고 이 사람을 옆에 두어도 되게 학자 중에서는 굉장히 둘 만한 사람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라고 저희가 이제 예측을 하는 것이고 정치권에서도 이제 일부 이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럼 보면은 이 성 교수는, 성 교수는 이 들어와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해 주신 미래전략개발연구소죠.
예. 예. 네. 예.
여기에 들어와서 한 일이 소위 말해서 그 당시의 대표였던 박근혜 전 대표를 대통령을 만들자, 이런 활동을 굉장히 중심적으로, 예.
예. 네. 예. 예. 그 활동을 했고 되고 나서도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계속 이제 연구 활동을 한 거예요.
어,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까지. 그, 그 다음에는 약간 뜸해졌는데 이제 근데 이 내용이 거의 알려지질 않았어요.
어. 그, 아, 그러니까 저도 처음 듣는, 네.
주변에. 이 연구소가 이제 여의도의 국회 앞에 빌딩에 있습니다. 이 연구소가 이제 뭐 혼자 하는 연구소는 아니겠죠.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뭐 실명을 조금 밝히기는 그런데 이제 이, 여기에 상임이사가 한 분이 계셨어요.
네.
이제 김모 씨 이제 가끔 뭐 정치권에서 볼 수 있는 분인데 이분 예, 상임이사는 이제 저기 저 그 친박연대 사무총장을 지냈습니다.
네. 음, 미래전략개발연구소의 상임이사요. 예.
그리고 그 후로 이제 출마를 하려고도 했었고 미래개발 연, 이 전략개발연구원은 이제 서청원계의 이런 친박연대와 관련된 조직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또 부소장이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이 부소장은 또 누구냐 하면은 이 김모 씨는 지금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의 상근 특별보좌역이에요.
잘 아시잖아요, 사실.
예, 솔직히 뭐 잘 아는 분이라서 이분 뭐 열심히 일하는 분이고 지금 상근 특보로 있으면서 또 총선, 그 한국당의 총선 기획단을 만들었는데 최근에 만들었죠.
개인적으로. 예. <laughs> 네. <laughs> 그렇죠. 네.
거의 다가 이제 현역 의원입니다.
네.
현역 의원인데 그 중에 두 명이 상, 부총장하고 전략부총장하고 이분 두 명만 현역 의원이 아닌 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총선 기획을 굉장히 이제 책임지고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렇다면은 이 연구소가 어떤 조직인지 이제 좀 짐작이 가능하지 않은가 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보니까 이제 이거 성 교수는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에 거의 최선을 다한 분인데 박근혜 정부에는 어떻게 요직에는 오르지 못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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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마 줄을 잘못 서서 그런가요?
그러니까 그 저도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데 이제 사실 서청원 의원이 이제 그 저기서 뭐 박근혜 정부에서 두각을 나타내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네.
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약간 본인은 뭐 이제 교수라는 그 서울 사립대의 교수라는 이제 명백한 게 있잖아요.
음. 네, 그 경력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예, 경력이 있기 때문에 굳이 나서지 않고 조용히 이제 도와드린 것이 아닌가.
직업도 있고. 아. 어.
그랬는데 이제 요번에는 이제 바깥으로 나왔잖아요. 근데 황교안 대표가 굉장히 설득을 많이 하지 않았겠느냐.
네, 그렇죠.
이제 나를 좀 도와달라.
아. 네.
이제 좀 양지로 나와서 뭐 이렇게 좀 추측이 되고 있는 것이죠.
네.
예.
사실 권 기자님께 요거는 개인, 정말 여쭤보고 싶은 건데, 지금까지의 여의도 연구원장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현역들이 주로 맡았는데 홍준표 대표 체제에서 이제 김대식 원장이 맡았어요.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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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분이 그 선거에 재보궐선거죠.
네.
거기에 나갔다가 졌단 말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아니, 여의도 연구원장을 너무 선거에 나갈 만한 사람을 앉히게 되면 공정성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약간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역 의원이 좀 안 나오게 된 것은 있고요.
네.
사실 현역 의원들을 하면은 본인 공천에 자꾸 관여를 하려고 하고 본인 계파를 하려고 하니까 사실 그렇게 한 게 나쁜 일은 아니었는데 이제 김대식 원장은 그때 이제 현역 의원도 아니었고 근데 이제 그때 문제가 생긴 게 너무 홍준표 측근 이런 얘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아, 저런 식으로 여의도 연구원장을 앉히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네.
사실 이게 여의도 연구소였다가 원으로 격상을 시켜서 많이 좀 싱크탱크도 하고 여론조사도 하려고 한 건데 사실 제가 저번 달에 이제 김세연 원장을 인터뷰했던, 인터뷰했더니 이 연구원의 위상이 너무 줄어들었고 여론조사도 사실 옛날만큼 믿지를 않고 사람들이 여연의 여론조사에 문제가 있다.
음. 그렇죠. 인터뷰하셨죠. 네. 음. 네.
매일 이런 식으로 이제 내부에서 총질을 하는 거죠.
어. 네.
사실 뭐 이런 일들이 많다 보니까 황교안 대표가 이번에는 정말 내 뜻과 그리고 당 내에서 이렇게 좀 서포트를 할 수 있는 이런 인물을 세우려고 한 것이 아닌가.
음.
이제 그 출마와 좀 상관없이.
어. 그러면 성 교수는 요번 총선에 출마 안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건가요?
예. 출마는 본인이 하기보다 이게 사실 자기가 가진 힘이 많지 않겠습니까?
음.
총선 직전에 여의도 연구원장이라는 것이 지금 이미 사실 총선 후보 십칠 일부터 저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잖아요.
그렇죠. 네.
이미 다 파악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그런 작업에 들어갔다는 얘기가 들리고요.
네.
그래서 본인의 출마 여부는 사실 뭐 그런 거를 바-, 비례대표나 이런 거에 싱크탱크로 바-, 받을 수는 있겠죠.
음. 네.
근데 본인이 그런 욕심을 지금 내보, 내보내면 좀 얼마나 지금 많은 후보들 사이에 원성이 자자하겠습니까?
네. 어. 아.
지금도 계속 조용히 있을 수밖에 없는 처지인 것 같아요.
음.
이분은. 그 조용하지만 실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건 아닌가.
네. 그 성 교수님이 아마 그 굉장히 이제 젊은 축에 드는, 예.
육십사 년생이니까 사실 지금 뭐 사십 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자유한국당 내에서는 비교적 젊은 분이죠.
네. 그렇죠.
예.
이분이 객관적인 잣대로 참신한 분들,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공정하게 해서 뭐 참신한 분들을 많이 발굴하고 공천을 하게 되면 뭐 총선에서 자유한국당, 즉 보수정당이 선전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이 성 교수의 몸값은 뭐 자연스럽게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예. 예. 네. 예. 어마어마. <laughs> 예. 예, 뭐 그랬으면 좋겠죠. 사실 자유한국당 좀 쇄신을 하고 젊은 사람 끌어들이고 쇄신 많이 하면은 뭐, 뭐 국민들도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거의 야당이.
아, 네.
그런데 이제 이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황교안 대표 체제에 한국당이 총선에서 승리를 하느냐 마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몸값은 정말 천양지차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 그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일각에서는 뭐 이 성 교수를 갖다가 황교안 대표의 비선이다, 뭐 이런 뭐 비판도 정치권에 나오던데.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 사실 비선이라고 하면 다 싫어하겠죠. 나는 비, 누구도 자기는 비선이 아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뭐 양정철 뭐 민주연구원장도 자기는 비선이 아니라고 했지만 지금 다 뭐 총선 좌지우지하고 안 나갈 사람 뭐, 뭐 밀어내 뭐 나가라고 하고 뭐 이런 상황인데 사실 저희가 비선이라고 이제 얘기하면은 뭐 실례일지는 모르겠는데 비밀스러운 선이다 하면 그건 맞는 거죠, 사실.
아. 그렇죠. 네. 음. 음.
예.
그 비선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제 뭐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음.
여의도 연구원장을 맡았으니까 아마 이제 공정하게, 아주 공정한 잣대로 잘하면.
예. 예, 예, 예. 이제 십이 일에 최, 처음으로 이제 최고위원 회의에 이제 참석, 참석까지는 아니고 최고위원이 아니니까 나와서 이제 같이 듣고 이야기를 나눴어요.
네. 네.
최고위원들하고 같이.
네.
이제부터는 좀 양지로 나와서 그러면 이게 숨어 있으면은 자꾸 이제 비리가 꼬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죠?
저 뒷말이 나오죠. 예.
예, 그러니까 당당하게 나와서 내가 이제 출신은 이렇지만 원래 해왔던 일은 이렇고 그렇지만 이제 황교안 체제에서 자유한국당을 위해서 이렇게 하겠다.
네. 네. 네.
이렇게 좀 속 시원하게 밝혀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성 교수님이 밝혀줄 것 같은 게 이제 권 기자가 여기서 자세히 밝혔기 때문에 이 그 지금 권 기자가 취재한 성동규 여의도 연구원장이 과거 친박연대를 이끌었던 서청원 대표가 만든 그런 싱크탱크인 미래전략개발연구소에서 일을 했다는 사실은 거의 저는 이제 언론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보면은 새로운 사실, 즉 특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음.
이 특종이 담긴 기사는 이제 월간조선 신년호에도 좀 쓰셨죠?
예, 월간조선 일월호에 지금 이제 왜 한국당이 황교안 대표의 뭐 이제 요번에 사무총장이나 이분들을 다 임명하면서 자꾸 이제 박완수 의원이라든가 정말 자기랑 가까운 사람들을 임명하면서 좀 약간 비난을 받는 면이 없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아, 그렇죠.
그런데 여의도 연구원장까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정말 좀 비판의 여지가 있지 않겠느냐 하는 우려에서 이제 이런 기사를 요번에 일월호에 좀 썼습니다.
음. 네. 아. 네. 아, 고, 음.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일월호 기사도 많이 봐주시고요. 어, 뭐, 이후 성 교수, 성동규 교수와 관련된 거는 이제 인터넷도 올라가고 하니까, 올라와 있고 하니까 많은, 많은 클릭 부탁드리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열화 같은 진짜 예, 용기를 좀 주십시오. 그러면 이번 시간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